이거 리톱스 심은 영상이 안 찍혀버렸네요. 자, 이렇게 리톱스 이렇게 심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윤타샤티비입니다. 오늘 아침도 쌀쌀하네요. 그래서 제가 장갑을 꼈어요. 행복한 꽃 현아 다육에서 구매한 다육이들을 이제 요게 마지막이에요. 요 레티지아를 오늘은 심어줄게요. 요 화분에다가 이렇게 생긴 화분에다가 심어줄 건데요. 여기에는 야생화가 담겨 있었어요. 그런데 어, 야생화가 화분에서 월동을 못하네요. 그래서 보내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레티지아를 심어 보겠습니다.
이 화분은 야생화를 심었던 거라 겨울에 노지 월동이 화분에서 되는지 안 되는지 이제 밖에 그냥 놔뒀었어요. 그런데 이제 야생화는 월동을 못했는데 화분은 월동을 했습니다. 칼라 홈멘트로 만든 화분은 깨졌는데요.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깨졌는데 이 도자기 화분은 지윤분은 깨지지가 않네요. 다행입니다.
그 화원에서 파는 그냥 화분, 그냥 그 도자기 화분, 사기 화분? 이제 그런 걸 보통 사기 화분이라고 그러죠. 걔는 깨졌어요. 걔는 깨졌는데 이 화분은 안 깨졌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가 앞이에요. 이렇게. 자, 비켜라. 이렇게 심었고요. 여기에다 이것도 이제 제가 소장하려고 판매, 음, 판매 영상에 올리지 않은 거예요. 요거 이제 각치기 화분 하나를 이제 콩분, 콩분 세트하고 요거는 제가 이제 소장을 할 거예요. 콩분 세트하고 요거. 그래서 여기다가는 뭐를 심어줄 거냐면, 여기 리톱스 새 아이 지금 이제 탈피를 얘네 둘은 거의 마쳤고요. 요 아이는 진행 중이고, 요 아이를 털어서 어, 심어 보겠습니다. 요거 리톱스 심은 영상이 안 찍혀버렸네요. 자, 이렇게 리톱스 이렇게 심었습니다. 그리고 러블리 로즈를 심어 볼게요. 러블리 로즈는 요거, 요것도 그 조금 빈티지 하긴 한데 조금 덜 이뻐서 제가 판매 영상에 안 올렸어요. 여기다가는 그래서 대신에 예쁜 아이 러블리 로즈를 <laughs> 심어주겠습니다. 저, 저의 특기는 화분이 미우면 예쁜 아이들을, 화분이 마음에 안 드는 아이들한테는 예쁜 아이들을 심어줍니다. 여기 러블리 로즈 이거를 심을 건데, 깔망 깔망 해야 되겠네. 자자자, 깔망 깔고요. 나사 놓고 요, 요 아이들이 목대가 기르면 아까 거기다가 리톱스 화분 심은 데다가 심으려고 했는데요. 목대가 아직은 짧아요. 얘가 뿌리가 없어서 자꾸 넘어가요. 딱 풀어야 되겠다. 키가 안 맞아갖고 이게. 음, 잎장 다 떨어지네. <laughs> 이렇게 하고 고정은 소림마사로 고정을 시킬게요. 가만히들 얌전히 있거라. 목대가 더 크게 올라올 때까지.
아이, 요즘에 러블리 로즈가 귀해갖고, 자, 요렇게 심었습니다. 이렇게 심었는데, 아, 요게 <clears throat> 키가 안 맞아서요. 요렇게 그냥 심었어요. 그리고 이 아이들이 이제 핑크핑크 물들면 여기 이제 핑크색들이 있어서 깔맞춤이 될 거예요. 깔맞춤이 될 건데 잎장을 많이 떨어뜨렸습니다. 심으면서 다섯 개나. 근데 러블리 로즈는 이제 잎꽂이도 잘 돼요. 잘 되는데, 아, 잎꽂이 하면 그 애기를 언제 키워갖고. 자, 이제 분에다 못 심었던 아이들은 이제 다 심었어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하고 스마일 다육님, 여기는 행복한 꽃 현아다육에서 온 아이, 여기는 스마일 다육 티비에서 온 러블리 로즈, 그리고 이 아이는 영신다육에서 온 리톱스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심어줬어요. 레티지아, 그리고 러블리 로즈, 리톱스. 자, 화분은 전부 지윤분입니다. 이 아이는 못난이 화분이에요. 자, 여기 레티지아 화분은 이렇게 생겼고요. 지금 이렇게 흑유 작업한 화분들이 세 개가 있어요. 세 개, 네 개, 다섯 개. 많이 있구나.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리톱스 화분 요 아이. 자, 네가 깔맞춤이 좀 못난이가 좀 예뻐지나 모르겠네. 예뻐질래나 우리 못난이 화분이. 여기 러블리 로즈.
자, 오늘은 분갈이 영상입니다. 이렇게 마쳤습니다. 아침 일찍 또 나오느라고 아침 일찍 했는데 손 시렸는데 이제는 손이 안 시렵네요. <laughs> 이제는 손이 안 시렵습니다. 자, 오늘도 행복하시고 내일도 행복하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우리 아이들은, 일부 아이들은 이렇게 음, 이제 빛 적응하기 위해서 보일러실에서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예요.